只有我俩抢到位置了。抢了，我二哥在前一排，我在前七排。
아, 이제 마지막 그 엔지씨, 엔지 서역을 남겨놓고 이제 좀 있으면 출발하는데요. 여기는 안도입니다. 안도. 이 하나가 좀 달라진 게 있어요. 옛날에는 이 돈화를 틀어서면 연변족 조선자치주, 연변 조선자치주로 들어오면 이게 우리말이 나왔어요. 조선어가. 환영합니다. 연변 조선족 자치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면서 방송을 중국어도 하고 우리말 조선어를 했는데 이게 지금 나오지 않습니다. 요 사이에 그 중국 정부가 이 조선어의 일, 음, 조선어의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이 억압을 많이 하고 있고 모든 것을 한어, 한어 원칙으로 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뭐 그런 영향이 아닌가. 그 다음에 내일 보면 알겠지만 그 옛날에는 모든 간판이 조선어 먼저 그 다음에 중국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어떻게 바뀌었는지 되게 궁금합니다. 그런 쪽도 좀 있고요. 음, 어, 연변 조선족 자치주는 이 연변 이, 이, 어, 연길을 어, 뭐 중국어가 막 같이 나오고, 근데 이 연길, 연길이 그 이제 도, 소 소재지죠. 우리가 말하면은 수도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그 옆에 그 두만강을 해서 에, 도문이라든지 또 왕청, 그 다음에 화룡, 안도, 음, 그 다음에 왕청, 그 다음에 훈춘, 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용정, 임, 음, 윤동주 시인이 난 용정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. 하여튼 곳곳마다 이, 이 우리 그 민족의 눈물과 아픔이 없는 곳이 없고 역사가 아닌 곳이 없습니다. 이 연변 조선족 자치주의 성립의 그 역사를 보면은 아, 참 우리가 예, 이 연변 조선족 자치주를 알고 더 이해하고 또 한국에 나와 있는 우리 조선족 분들에 대한 이, 이해와 또 협력, 그 다음에 서로 존중하면서 함께 걸어가야 될 소중한 분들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. 어, 진짜 제가 이렇게 와서 제가 이렇게 어, 순국충 글로벌을 할 수 있었던 진정한 하부 구조가 이 조선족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. 조선족 분들이 곳곳에서 있어서 저를 좀 도와주고 있고 지지가 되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이 없었다면 이 네트워크 이거를 또 이렇게 많은 걸 할 수가 없습니다. 곳곳에 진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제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시고 도와주시고 곳곳에서 힘이 되어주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시거든요. 어, 그래서 누구보다도 어, 좀 더 우리 조선족 자치주를 더 이해하고 더 많은 분들이 백두산도 좀 올라가고 연길도 오고 조선족 자치주, 어, 개나리, 예, 이런 음, 공원도 좀 찾아가고 그다음에 진달래, 예, 이것도 또 한족, 그다음에 여기는 또 그 전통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입니다. 음, 내일 그걸 볼 수 있겠는데요. 하나님 우리가 꼭 소중히 알고 지켜야 할 조선족 자치주가 아닌가 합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마지막 시를 향해서 갑니다.